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림을 보면 긴 직사각형 하나가 똑같은 크기의 다섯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. 5분의 1은 똑같은 크기로 나눈 다섯 조각 중에 한 조각이라는 뜻으로 5분의 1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다섯 조각 중에 한 조각을 색칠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5분의 3은 똑같은 크기로 나눈 다섯 조각 중에 세 조각이라는 뜻으로 5분의 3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다섯 조각 중에 세 조각을 색칠해 주면 됩니다. 그래서 5분의 1 더하기 5분의 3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, 따라서 5분의 1 더하기 5분의 3은 다섯 조각 중에 네 조각이 색칠되어 있으므로 5분의 4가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